기초다지기의 37번 문제입니다. 계수는 only 자연수 문제고요. 이 문제는 실제 1몰 데이터가 주어져 있어요. 요것은 얘기했잖아, 그죠? 유형 몇 번인지 모르겠지만 정확히 킬러 노트에 있습니다. 반응 전에 계수는 다 나오는데 반응 후는 아무것도 몰라요는 계수는 only 뭐기 때문에 자연수기 때문에 가능하고 다음에 이런 분자는 불가능하다 그랬지. 무조건 원자는 쪼갈라지지 않는다 라고 하는 두 개의 조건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생성물의 식은 제한적이라 그랬어. 그러면 야는 자 1x2 플러스 두 개의 y2가 반응한다면 1을 뺀다면 가능한 데이터가 x2, y4일 것이고 또는 만약에 계수에 2를 뺀다면은 x 하나가 들어가고 y가 두 개 들어가는 것밖에 안 돼. 결국 나올 수 있는 생성물은 누구하고 누구밖에 안 돼? 야와 얘밖에 안 돼. 되겠지? 자, 그런 다음에 실험 데이터 1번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실험 데이터 1번은 처음에 12리터를 집어넣었고 얘는 가라고 해서 얼마 넣었는지 모르지. 하지만 누가 아웃됐다고 나오노? 여기서 이미 결과가 x2가 아웃된 게 나온다, 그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2리터고 부피가 계수의 비니까 얘는 24가 반응할 것이고 요게 맞으면 12가 증가할 것이고요. 얘가 맞으면은 1대 2대 2니까 24리터가 증가하겠지. 그러면 얘는 얼마가 남겠죠? 그럼 바로 나오잖아. 얘가 맞다라고 할까? 아니면 얘가 맞다라고 할까는 결과치가 반응 후에 남아있는 총부피가 18리터가 돼야 되는데 얘가 들어가 버리면 이미 18 넘어서잖아. 안 되는 거지. 이해돼요? 그러면 얘 남아있는 게 야랑 얘랑 더있는 합에서 18리터가 나온다 했기 때문에 요게 6리터가 되는 거고 결국 가라고 하는 데이터는 얼마가 되는 거야? 30리터에 대응되겠지. 일단 계수는 나왔어요. 계수는 1과 2 중에서 누구만 허락이 된다? 1밖에 안 돼요. 되겠나요? 그러면 실험 데이터 2번도 한번 넣어볼게요. 실험 데이터 2번 또 처음에는 나가 얼마 넣었는지 몰라. 근데 얘를 12리터를 집어넣었는데 결과치를 보니까 y2가 없어졌다, 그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12리터 1대 2대 2니까 6리터 플러스 6리터. 그러면 남아있는 게 얼마가 있고 6리터였는데 요것도 마지막 데이터를 보니까 남아있는 총부피가 여기 있는 6리터와 여기 있는 Blank 리터의 합이 24리터니까 여기 얼마가 나와줘야 돼? 18리터가 나오면서 거꾸로 올라간다면 나라고 하는 부피는 얼마? 24리터가 돼야 되겠지. 그러면 자, 가는 얼마? 30리터에 대응이 되고 나는 24리터에 대응되는 거니까 문제는 두 개의 비를 물으면 10대 8, 5대 4가 나온다. 그지? 그 다음에 문제는요. Y2의 밀도를 물었는데 Y2는 요만큼이 남아있다. 그지? Y2가 어딨어? 6리터가 남아있다. 그지? 그러면 6리터이면서 질량이 얼마? 0.5g이면 그냥 밀도 구하면 되는데 <laughs> 밀도 D는 부피분의 질량. 남아있는 Y2는 6리터의 질량이 얼마래? 0.5g이라 했으니까 그냥 구하면 12분의 1 g per 리터가 나오겠지. 됐나요?